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리더십 이론과 적용 후반부 프로젝트 나의 비전 선언문 작성하기를 발표하게 될 공공이 반 임상병리학과 김예빈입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첫 번째로는 성공이란 무엇이며, 두 번째로는 나의 핵심 가치에 대해서, 세 번째로는 비전 선언문에 대해서 발표할 것이며, 네 번째로는 저희 에스더블유오티 분석 결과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연령대별 목표에 대해서 발표하며, 마지막으로는 저의 성공을 위한 전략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공이란 단순히 작은 일에 대한 성취부터 시작해서 거대한 프로젝트를 달성하는 것까지 단순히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어내는 것을 성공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의 핵심 가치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확성, 두 번째로는 신속성, 세 번째로는 책임감, 네 번째로는 전문성입니다. 정확성, 환자 검사 결과 오류 방지를 위해서 정확성이 있어야 됩니다. 신속성, 많은 환자를 진단하기 위한 신속성이 있어야 됩니다. 책임감, 환자 안전을 책임지는 책임감이 있어야 됩니다. 전문성, 실수를 최소화하기 위한 숙련된 지식 습득과 기술 향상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저의 비전 선언문입니다. 저는 과학적 지식과 윤리적 책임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검사 서비스를 제공하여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데 기여하는 임상병리사가 되겠습니다. 지속적인 자기계발과 협업을 통해 의료 환경의 발전에 이바지하여 인간 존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전문가로 성장하겠습니다. 저희의 에스더블유오티 분석입니다. 에스더블유오티란 강점, 약점, 기회, 위협의 앞글자를 딴 기업의 강점과 약점, 환경적 기회와 위협을 열거하여 효과적인 분석 방법입니다. 저의 강점으로는 꼼꼼함, 책임감, 끈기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약점으로는 소심함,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임상병리사가 되기 위한 기회로는 임상실습을 나가며 전문성 있는 수업을 통해 많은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성장 중인 의료기관입니다. 하지만 위협적인 순간으로는 치열한 취업 준비, 의료 파업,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저의 성공을 위한 연령대별 목표로는 이십 대는 국가고시를 합격하여 병원에 취업하는 것입니다. 삼십 대에는 안정적인 자리를 확보하고 전문성을 더욱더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사십 대로는 후배를 교육하며 꾸준한 학업을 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십 대로는 건강관리를 하여 꾸준하게 성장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발표할 내용은 전략입니다. 저희 최종 목표는 인정받는 임상병리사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국가고시를 준비하여 국가고시를 합격합니다. 합격한 뒤 토익 팔백 점 이상을 취득하여 병원 취업에 가산점을 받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꾸준한 봉사활동을 하여 저의 성실함과 책임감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자기소개서를 준비하여 저가 희망하는 병원에 취업하여 성공을 이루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